그의 열정, for the game에 대한 그의 열정은요, was, 어, 인- 영감을 주었대요. To all his teammates, teammate. 그의 모든 teammate한테 영감을 주었대요.
네.
Because 에단, 에단은 동기부여했고, 그 용기를 부여해줬기 때문에 그들에게, 그들, 이 그들, 이 teammate들은 됐대요.
네. 네.
그, 그의 가장, most, 가장 열정적인 팬이 되었대요.
네. 네.
긍정적인 태도와 헌신을 보는 것은
네. 네.
복돋아줬대요. 모든 사람의 영혼, 정신 그런 것.
아, 저는 저거 분사구문인 줄 알았는데 아니네요. 와. 음, 선생님 저런 거, 어, 예, 저런 거를 정확히 구별하시네요.
어, 아니에요.
역시 선생님 따라가기 어려운 것 같아요.
네. 아, 네.
네. 아, 네.
에단 would always be in the middle of the group offering motivational word. 에단은 그 가운데, 팀의 가운데 있었고요.
네.
제공해줬대요. 그 동기부여되는 말들을. 그래서 he had a special talent.
네.
그